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오버워치 신캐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배틀 패스는 45단계에서 새 캐릭터를 얻을 수 있고요. 아니면 PC방 가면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신캐 이름은 라마트라고요. 여기 탱커로 나온 이 라마트라를 한번 플레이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라마트라 스킬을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 무슨 지팡이를 들고 다니고요. 평타 왼쪽 스킬은 이렇게 뭔가 찌리리리리리리 하는 걸 주고요. 평타 때리면 좀 센 것 같습니다. 약간 시메트라 보는 느낌이고요. 로드호그를 몇 초 만에 죽이는지 상당히 오래 걸리지만은 헤드로 때린다면 빠르게 잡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실제에서 이렇게 빠르게 헤드만 때리긴 힘들죠. 그거 우클릭. 오, 이렇게, 오, 멋있어. 이렇게 방벽을 만듭니다. 오, 간지인데? 근데 금방 사라지네요, 방벽이. 이 스킬은 탐식의 소용돌이, 나노 구체를 발사합니다. 구체는 지면에 닿으면 폭발하며 피해를 주는 역장을 생성합니다. 역장에 영향받은 적들은 느려지고 아래를 당겨집니다. 확실히 느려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시프트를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건 이제 평타, 기본 평타가 이제 근접이고요. 완전 근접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때려지고 이게 통과가 됩니다. 이거 반벽도 통과가 돼요. 반벽도. 자, 이 상태에서 우클릭을 쓰면은 아, 이렇게 막는다. 상대 피해를. 둠피스트 마냥. 살짝 덜 받네요. 궁극기는 절멸, 네메시스 형태로 변신하고 자신의 주위에 에너지 영역을 생성합니다. 영역은 범위 내에 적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주고 영역이 적에게 피해를 준다. 지속시간 그러면은 이거 무한히 쓸 수 있네, 이론상. 오, 계속 이렇게 빨아들어. 그 타게임의 스웨인 마냥 자꾸 빨아들어. 이론상 무한이야. 그리고 또 계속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 쓰면서 상대, 와, 궁 쓰고 이거 하면서 상대 계속 공격 막아내면서 궁 쓸 수 있는 거야? 오, 야, 무한궁 뭐야? 와, 오케이. 이렇게 훈련장에서 봤고요. 자, 그 다음은, 자, 유튜브 각은 말이죠, 이기면서 내가 잘할 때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못 벗어나요. <laughs> 알겠지 얘들아? 아직은 스킬을 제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못하는 모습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이거 막아주고, 좋아. 이런 식으로 빵! 빵! 빵!
와, 잘 버텼다. 이거 여기다 세워주고. 어이, 잡자, 잡자. 나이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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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센데? 야, 자클 뭐야? 시프트 자클 은근 세요. 내 방이 죽인 것 같은데 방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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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케이. 이거 푼 다음에 이거 세워주고 앞으로 쭉 가보자. 이거 느려지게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오케이. 이거 앞으로 간 다음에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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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 와! 방금 루시오 녹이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부여 고맙고. 싸워볼까, 한번? 나 궁극기 있는데? 나 궁극기 있어서 한번 싸워보고 싶다. 화물 밀자, 일단은. 일로와, 일로와. 하! 와우! 빵! 빵! 오잉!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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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궁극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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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빵! 와우! 와우! 빵! 빵! 와우! 와우! <laughs> 와우! 미쳤는데 얘? 개쩐다. 야, 재밌다. 버틸 수 있어. 나 존나 세. 일반 자클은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아. 맞추기가 힘들어. 헤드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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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탱커짓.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살짝 얘가 물몸인 감이 없지 않아 있네. 우클릭을 못 쓸 때는. 막아주고. 아! 잘 버틴다, 얘. 잘 버티긴 하는데, 로드호그 궁극기를 버티는 거면 잘 버티는 거긴 하거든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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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세다. 야, 이거 시프트 쓰면 개세네, 진짜. 일로와. 와우! 시프트 키면 개쎄, 진짜. 와, 딜량 봐, 1등이야, 지금. 난 얘 지금 처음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1등 찍었어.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얘가 좋은 것 같은데? 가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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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애들? 빵! 빵! 오케이, 컷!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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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궁극기야, 나. 나 계속 궁극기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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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야, 이거. 와, 너무 좋은데요? 와, 상대팀이 칭찬해줘요. 와. 와, 챔프까지!
이 로드호그. 와, 나 개세네. 조금씩 뒤로 넘어가네. 네 방. 자, 하나, 둘, 셋, 세 방. 하나, 둘, 두 방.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한 8대, 7대 정도면 되네. 오, 막습니다. 잘 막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자동으로 풀어지는구나, 바스티온. 네, 오케이, 갑시다. <laughs> 야, 이 정도면 잘 버틴 거야. 와우! 이거지! 와! 여기서 일단은 공격팀이 여기서 시작해서 쭉 가면서, 야, 오버워치가 맵은 역시 잘 만들어. 그러네. 약간 화물이 레고 같고요. 자, 전체적으로 그냥 느낌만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어차피 제가 숨바꼭질 하면은 <laughs> 디테일한 부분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여기 낙사 지역도 있고요. 이렇게 맵을 이동하면서 이렇게 쭉 갔다가 여기서 이제 한번 동굴 같은 데 들어와서, 오, 동굴 뭐야 여기. 오, 이렇게 동굴 같은 것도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이제 세이브 포인트인 것 같고, 동굴 지나갔다가 쭉 가면은 어디로 가는겨? 아, 여기로 가는구나. 여기로 가서 여기 두 번째 세이브 포인트 지점인 것 같아요. 여기가 마지막 세이브 포인트 지점인 아닌 것 같고, 여기서 한 번 더 갑니다. 쭈르륵 간 다음에 여기 젠야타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 이렇게. 자, 이렇게 대충 맞고 한번.